자, 여러분 활용 문제고요. 활용 문제는 푸는 방법이 늘 정해져 있어요. 미지수를 잡는다, 식을 세운다, 푼다. 네, 이게 다예요. 자, 미지수를 잡고 식을 세우고 이것만 해주시면 되는데 오백구십오 번을 보시면 식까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 이렇게 봅니다. 착한 문제라고. 예, 활용 문제에서 제일 착한 문제예요. 미지수와 식을 다 해줬어요. 나 이제 풀기만 하면 돼. 근데 이 풀 때 그 이것의 의미만 아시면 돼요. Y는 높이예요. T는 시간이에요. 네. 어, 그리고 나머지는 뭐 궁금할 필요 없어요. 초속 이십사, 일 초에 이십사 미터의 속력으로 공을 던져 올렸을 때 식 이렇게 나온 것은 물리학을 배워야지 여러분이 만들 수 있으니까, 네, 이거는 맨날 식이 주어집니다. 이런 경우에.
이거는
자, 그냥 질문에 대답할 줄 아시면 되는 거고요. 질문이 뭐냐면 가장 높이 올라가게 됐을 때의 시간과 높이는, 이게 질문이에요. 오케이. 그럼 이제 뭘 구해야 될지만 판단하시면 되는 거죠. 꼭지점을 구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일, 육이니까 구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의 시간과 높이가 나왔습니다.
R
그냥 이렇게 풀면 되는 거예요, 얘는. 좋아요. 자, 이걸 가지고 이제 변형이 이루어진다면 어떻게 변형이 이루어지냐면 지면에 떨어졌을 때 몇 초인가 이렇게 질문하게 돼요. 그럼 어떻게 풀 것 같아요? 어? 얘 는 영, 그쵸? 높이가 영이라는 뜻이죠. 지면에 떨어졌으니까. 네, 그렇게 풀면 잘했어요. 그 다음에 어, 그래서 뭐 십 미터 이상의 몇 초 동안 십 미터 이상에 있겠는가 라고 한다면은 이게 십보다 큰 그런 식의 범위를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좋아요. 그럼 이제 오백구십육 번부터는 미지수 잡고 식도 세우고 풀면 됩니다. 이런 문장 문제 다섯 개, 여다섯 개 풀면서 어떻게 푸는지 봅시다. 자, 수영장에 대한 얘기고요. 입장료가 이천 원이고 입장객은 오백 명입니다. 네. 그러면은 어, 하루에 이천 곱하기 오백이니까 얼마야? 백만 원? 오, 이 수영장은 하루에 백만 원 버나 봅니다. 네.
자, 이 수영장의 일 인당 입장료를 오십 원 올릴 때, 아, 쪼, 쪼잔하게 오십 원 올릴 때 입장객 수는 그 가격에 반응을 하나 봐요. 좀 비싸지면은 감소하나 보지. 네. 자, 그 경우에 어, 과연 입장료를 올리면은 내가 버는 돈이 커질까? 아니면 입장객 수가 줄어드니까 작아질까? 그 얘기인데 최대가 되는 상황은 뭐 이런 경제학적인 질문입니다. 뭐 그렇다고요? 이게 대표적인 이차 함수 질문인데 미지수를 뭘로 잡을 것 같아요? 라고 한다면 경험이 없으면 감도 안 잡힐 텐데 혹시 짐작이 됩니까?
일 인당 이천 일 인당 이천
어? 일 인당 입장료는 이천 원이야 지금.
일 인당
백 명 입장 입장객 수
어. 입장객 수는 오백 명이야. <laughs>
플러스 오십 오백. 아, 그거 올리는 금액.
이천 플러스 오십 엑스.
그, 그 X는 모르냐니까. 맞아, 맞아. 그, 그게 뭔지 몰라도 식은 세우네. <laughs> 이천 플러스 오십 엑스.
네.
이거 얘기한 거지? 거기에다 뭘 곱하겠어?
오백 오백 마이너스
오백 마이너스 십 엑스. 우. 야, 미수가 뭔지 모르고 식을 세우네. 여기서 X가 뭘 의미하겠니?
오십 원을 올린 횟수.
그치, 올린 횟수. 횟수가 미지수예요, 횟수가.
음, 카운트.
네. 자, 어, 그래서 X에 대한 식이 두 개 곱해지니까 이 차 함수에 활용이 되는 거야. 이게 입장료, 가격. <clears throat> 입장객. 네, 곱하면은 말하자면 판매액이 나오는 거죠. 판매액. 그게 Y인 거야. 음, 뭐 이런 이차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최대값을 구하세요가 문제야. 이 차 함수식이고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겠냐 음수겠냐. 이거 전개하면 이 차 계수가 양수일까 음수일까? 음수겠죠. 그러니까 위로 볼록해서 최대값이 나오겠네. 그럼 이제 푸세요라고 하면 여기서 열심히 전개해서 완전제곱식 만들어서 풀기도 하는데 숫자 보세요. <laughs> 막 절반의 제곱하고 막 하던, 네, 물론 할 수 있지만 별로 권장되지 않아요.
오십에서
그래서 어떤 걸 하냐면 이게 지금 인수분해된 형태, 그러니까 근을 알 수 있는 형태야. 어차피 최대값은 축에서 나와요. 근데 그게 근의 평균인 거지. 그래서 자, 유형 이십사 번은 식을 세우면 죄다 이렇게 나올 거야. 일 차식 두 개 곱해지게.
네.
그래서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 질문이 되는 거야. 그 상태에서 바로 문제를 푸세요. 완전 제곱식 만들지 말고. 여기 근이 뭐예요?
마이너스 사십.
네, 마이너스 사십. 여기 근이 뭐예요?
오십.
네.
자,
이렇게 축을 그냥 구하세요. 아, 다섯 번 올리는구나. 그래서 여기다 오를 그냥 대입합니다. 질문이 뭐냐면은 질문이 총 판매액이 아니고 일 인당 입장료잖아요. 그죠? 아, 그럼 답이 여기에요. 이천 더하기 이백오십, 이천이백오십 원 이렇게 구하는 거야. 아시죠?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은 오백구십칠 번. 아, 어떤 제품을 개발해서 가격을 결정하고 싶은데 백만 원에 육백 대를 예상을 했어요. 여기서 만 원 내릴 때마다 열 대씩 늘어납니다. 자, 그럼 식은?
응?
<laughs> 백만 원에 육백 대, 가격과 대수 백만 원에 육백 대.
아, 백만 마이너스 백만 마이너스 X.
백 마이너스 X
네, 다, 단위는 만으로 통일시켜버릴게요.
네.
네, 그 다음에
육백 플러스 십.
육백 플러스 십.
그렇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요?
네.
근을 구한다고. 근을. 여기 근은?
백
백 마이너스
여기 근은?
육십
육십.
네.
이십.
네. 이걸 대입하면 원하는 결과가 나온다고요. 절대 완전 접시 만들지 마시고. 자, 질문이 뭐냐면 한 대당 가격을 원하는 거예요. 가격은 여기네요. 그러니까 팔십이군요. 팔십만 원. 네, 생각보다 할만하죠? 오백구십팔 번 보겠습니다. 부루, 불우이웃돕기 성금입니다. 네. 그래서 카드를 만들어서 파는데 이익을 천 원을, 이익을 천 원이 남게 하면은 육십사 개가 팔린다고 한, 한답니다. 자, 이익금을 줄일 때마다 더 많이 팔린다고 하는데 여기 어떻게 될까요? 이천 하고
마이너스 십 백 엑스
어 백 엑스
육십사 플러스 팔 엑스
육십사 플러스 팔 엑스 그럼 됐어요. 근을 구하면 여기는 십, 여기는 마이너스 팔, 축은 일, 일 넣으면 되는 거예요.
십 마이너스 일.
구하는 것은 이익을 원했어요. 여기네요. 구백 원 이익이 남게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백구십구 번. 여기다 수식 한번 꺼야지. 오백구십구 번. 사과를 이천 원에 구입해서 삼천 원에 판매하면 하루에 백 킬로그램을 팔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익은 현재 얼마인 거야? 이천 원에 구입해서 삼천 원에 판매했으니까 예, 천 원인 거예요.
천 원.
그 다음에 판매량.
말씀해보네.
음. <clears throat> 판매량은 하루에 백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을 판매할 수 있나 봐요. 자, 이제 오십 원 내릴 때마다 십 킬로그램씩 증가해. 그러면은
마이너스 오십.
X
그렇지.
십 엑스. 네. 아, 그는 여기가 이십, 여기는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오.
오를 대입하면 원하는 상황이 나오고요. 질문은 사과를 얼마에 팔아야 하는가? 예요. 자, 그러니까 이익이 얼마냐면 칠백오십 원이다. 그죠? 칠백오십 원의 이익을 원가 이천 원에 더한 가격으로 팔아야 됩니다. 이천 원에 사서 칠백오십 원에 팔면 큰일 납니다. 예. 이천칠백오십 원에 파셔야죠. <clears throat> 객관식이어서 다행이네. 자, 그 다음에 육백 번. 어, 뭐 원자재를 공급받아서 제품을 생산한다. 어떤 제품인지 알려주던데 이제. 뭐 식도 줬어? Thank you지. 얘도 착한 문제인가 본데? 어. 그런데 뭐 범위가 있다? X 범위가 영에서 십이 사이? 이렇게 되나 본데? 그래서 어, X는 원자재의 양, 그 다음에 이거는 생산량. 어. 자, 이게 원자재 량, 이건 생산량. 근데 제품 가격이 일 킬로그램에 만 원. 그럼 킬로가 그냥 돈이 되는 거네요. 그죠? 원자재 가격은 일 톤에 십만 원. 그러면 A회사 이윤이 최대가 되려면 B회사부터 원자재들을 몇 톤 공급받아야 하는가? <laughs> 나 이제 머리 좀 써야겠다 이거.
아, 벌써 머리가 아파요.
자, 어, 이만큼 생산했어.
네.
이거 단위가 지금 킬로그램이거든? 아, 잠깐, 톤이야? 이게 지금, 아, 헐. 자, <clears throat> 생산된 제품은 일 킬로그램당 일만 원이야. 어, 이게 단위가 킬로그램이잖아요. 다들 아시다시피. 그리고 이게 이제 일 킬로그램에 일만 원이니까 그대로 단위가 만 원이 될 수 있겠죠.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이제 제품 생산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이제 판매액이 이거 만 원이 되는 건데, 원자재는 거기에 톤당 십만 원이니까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빼는 거예요. 네, 얘가 잘못했네. 이게 얘 단위 톤이라고 해놓고 이거는 킬로그램이라고 했으니까. 어. 자, 어쨌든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x로 묶으시면은 이십사 마이너스 x 빼기 십, 삼십, 어, 잠깐 십사죠?
네. 십사.
십사 마이너스 x 이렇게 나오겠네요. 네, 이게 말하자면 생산해서 팔아서 얻은 이 그 판매액에서 원가를 뺀 그런 식의 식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질문이 이게 최대화 될 때 원자재가 몇 톤인가, 그러니까 x가 얼마인가 그 얘기네요. 그럼 뭐 영하고 십사의 평균값인 칠이 답이 되겠네요. 칠. 네.